할렐루야. 오늘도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일 수요 저녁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이 세상을 살아갈 힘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힘을 받는 귀한 오늘 이 밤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나가십시다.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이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시니라.
주께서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의 활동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는 다 같이 주의 길을 같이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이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시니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오늘 이 밤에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것이 참 많지만 오늘은 저에게 너무나 소중한 귀한 믿음의 지체를 한 명 소개하고 그 친구의 기도 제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다 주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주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어, 이 친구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열두 살 때, 준영이가 지금 오 학년인데 육 학년 때 제가 가르쳤던 제자입니다. 한 십 팔 년, 이십 년 만에 지금, 어, 간간히 중간에 만났지만은 오늘 특별히 총신 양지에 있는 캠퍼스에 공부하러 올라와서 또 과정을 마치고 있는데 그 친구를 잠시 소개하고 그 친구가 또 가지고 있는 믿음의 마음, 어, 그 마음을 좀 나누면서 함께, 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김도빈 전도사님인데 제 고향 교회 제자이면서 후배죠. 어쩌면 여러분들의 후배이기도 하고 주의 길을 걸어가는 제일 어쩌면 막내 목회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앞으로 나와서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할 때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나오시고 자, 자기 소개도 하고 기도 제목도 알려주고 하면 좋겠습니다. 여기 올라와서 자,
네, 방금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김도빈 전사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또 목사님 만나 뵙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목사님께서 방금 앞에 소개해 주셨지만 목사님께서 어, 이십여 년 전에 주일학교 교사로 섬겨주셨을 때 목사님께 가르침을 받은 제자이기도 하고요. 지금 목사님과 저의 모교인 경산 동부교회에서 중고등부 아이들 그리고 청년부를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총신 말씀하셨듯이 양지의 강도사고시 인어 교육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마침 또 목사님께서 초대해 주셔서 함께 예배 드리게 되었고요. 어, 목사님께서 이십 년 전에 가르쳐 주셨던 그 가르침이 아직도 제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향해 바라볼 수 있게 해주셨고 또 가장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입을 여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고 함께 기도해 주셨기에 제가 기도하는 방법을 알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방법을 알았고 지금 아이들과 함께 또 가르치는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시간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기도 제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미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강도사 인어 교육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어, 모레면 교육 과정이 마치는데 교육 과정이 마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유월 이십칠일 날 강도사 고시가 남아 있습니다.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또 강도사 고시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셔서 좋은 결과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또 저희 아버지께서 소뇌 실조증이라는 어, 잘 못 들어보셨죠? 희귀병입니다. 희귀병으로 투병 중에 계시는데 병환 중에 감사하게 하나님께서 만나주셨습니다. 그래서 세례 받으시고 교회는 출석하시는데 아직도 하나님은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셔서 교회는 나가지만 사업 가운데 질병 가운데 자꾸만 사람을 의지하고 세상을 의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붙들어 주셔서 이제는 더 이상 세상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또 아직도 유혹하고 있는 악한 사탄 마귀들 다 물러가서 하나님만 붙잡고 나아갔을 때 그 질병이 고통과 고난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받아들여질 수 있도록 또 그리고 회복하고 치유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같이 기도할게요. 앞에 있고 우리 김도빈 전도사 원래 이제 서른세 살입니다. 귀하게 하나님 강도사 고시도 있고 또 가정의 여러 가지 부분 또 복음화의 숙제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달라고 우리 자녀를 바라보고 또 후배를 바라보는 마음으로 함께 우리 기도해주고 축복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김도빈 전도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믿음의 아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도빈 전도사님을 하나님 이 자리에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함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발걸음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고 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마음과 아버지 마음 연합과 아버지 하나님 마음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변화 가운데 하나님 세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신 사명과 하나님 아버지 사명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계시지만 하나님 아버지 귀한 하나님 받으신 귀한 자리에 자녀 하나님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잡아주시고 아버지 가정의 복음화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 아버지 소중한 하나님 아버지 되실 수 있도록 잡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나아가며 아버지 하나님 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믿음의 능력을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아 사랑하는 우리 사랑하는 김도빈 전도사님을 오늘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아버지 연을 놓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함께 종된 귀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 쉽지 않은 길이요 어려운 길이요 앞으로 세상은 더욱더 험난하여 목회 길이 아주 힘들어 보이지만 하나님이여, 우리가 받은 사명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발걸음해 나가는 그 걸음이 너무 힘겹지 않도록, 무겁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공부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한 과정 과정을 넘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며 아버지 또한 기도의 제목으로 나눈 것처럼 가정의 복음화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주님 예수님 믿지 않는 가정에서 목회자가 나온다는 것 너무나 귀한 일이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뜻을 이룬다는 것 쉽지 않은 일인데 우리 김도빈 전도사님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이 되어 주시고 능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의 우리의 합심 기도를 받으시고 놀랍게 역사하실 미래를 꿈꾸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부족하지만 목회의 멘토리라는 책과 함께 또 격려금을 이렇게 전달하겠습니다. 우리 김도빈 전도사 열심히 잘 감당하라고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아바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 되어주셔서 아버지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잡아주시옵소서. 아바 아버지 부르며 나갑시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주는 내 마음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채우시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나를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주는 내 마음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제일 잘 아시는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나를 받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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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주는 내 마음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나도 알지 못하는 연약한 심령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난히 내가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상처받은 마음도 있고 치유된 것 같다가도 다시 한번 슬퍼지고 아버지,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아바 아버지께서 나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상처받은 나의 시온 아버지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상처 입은 아버지 하나님 치유자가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그 아픔이 있다면 믿음으로 기도하며 중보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내 자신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가득 찰 수 있도록 성령 충만으로 인도하여 달라고 우리 하나님 앞에 주여 외치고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잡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속에 아버지 하나님 고난하고 상처나고 아버지 연약하고 부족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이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 아버지 우리 주의 종들의 마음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새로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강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때로는 수습한 마음, 때로는 연약한 마음, 때로는 아버지 부정적인 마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신령하신 하나님의 은혜만 아버지 우리의 심령에 아버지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잡아주시옵소서. 아버지 그것을 위하여 아바 아버지를 부릅니다. 아바 아버지 하나님 찾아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부를 때에 우리의 막혔던 부분이 뚫어지게 하시고 묶였던 부분이 풀려지게 하시고 우리를 사로잡고 있던 악한 영의 권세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떨쳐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잡아주시옵소서. 주여, 주의 종들이 또 아버지 주의 목회자들이 주의 아버지 목회자 가정들이 먼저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진리의 자유함, 말씀의 자유함, 은혜의 자유함, 아버지의 능력의 자유함에 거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의 심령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님, 주는 내 맘을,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운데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하늘문에 하늘의 문을 열어주소서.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운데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우리가 함께할 기도할 제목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직장과 아버지 그의 자녀들 위해 하나님의 피 묻은 손으로 어루만져 주셔서 회복되어야 될 부분, 치유받아야 될 부분, 능력받아야 될 부분, 하나님이여 회복하셔야 될 부분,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달라고 각자 교회의 성도님들을 위하여 중보하며 나가십시다. 이 시간 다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성도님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밤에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는 주의 종이라, 아버지 주의 가정 종의 문제 가정이라 괜찮습니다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잡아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을 잡아주시옵소서. 그들의 아버지 하나님 심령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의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하나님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이신대 성도님, 문현희 성도님, 현우 현준이 아버지 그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옵소서. 그 가정 위에 하나님 회복을 주시옵소서. 소통의 물결 앞에 임하시옵소서. 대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잡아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사 빼앗겨진 그 마음들이 가정가정마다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높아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잡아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찬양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 잡아주시고 사랑하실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늘의 문을 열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성도님들 가정 가정마다 함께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우리의 심령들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성도님들의 가정 가정마다 함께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그의 가정의 자녀들 위해 함께하시고 그의 사업장들 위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시는 귀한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사랑하는 믿음의 가정들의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하늘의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온전히 주님의 임재가 날마다 임하는 믿음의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하나님 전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가오는 전사들 위해 함께하시고 아버지 내일 만나는 만남 위에도 함께하시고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과 은혜 속에 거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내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오늘 이 밤에 기도하는 이곳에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오셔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음을 믿고 기도합시다. 예수 이름의 이름을 능력을 붙잡고 기도하면 하늘의 문이 열어지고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보고의 문이 아버지 다 열려질 줄 믿습니다. 준비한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한 이십 분 동안 마음 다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나가십시다. 우리 마지막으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밤에 우리를 아버지 잡아주시고 이곳에 성령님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잡아주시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높은 뜻을 아버지 구할 때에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귀한 믿음의 능력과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잡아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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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이름으로 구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뜨거운 마음을 뜨거운 마음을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기뻐 받으시는 귀한 믿음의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우리의 심령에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잡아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우리의 심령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귀한 믿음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아버지 잡아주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모든 심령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도다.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도다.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쓰러지는 아버지 모든 죄의 정죄들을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악한 영의 것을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주의 하나님 아버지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하나님의 성령을 주의 하나님의 신의 역사에 주옵소서. 주의 하나님의 신에게 아버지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하나님의 주의 하나님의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심령에 말씀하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그 믿음의 능력이 아버지 하나님의 심령에 자원될 수 있도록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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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심령에 날마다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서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